야니 친구를 만났습니다. 꽃피는 봄날 저녁이었습니다. 너무도 좋은 느낌이었습니다. 기뻤습니다.
한 걸음만 다가가고 싶어. 네 모습만 보면 그만인걸. 한 걸음만 다가가고 싶어. 네 머릿결 느껴보고 싶어. 사람이 좋다 뽀하고 싶다. 사람 사는 세상 만사가 앞서고 뒤서니 술이라도 하고 또 울었나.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향기나는 사람이야. 기댈 수 있네. 하얀 미소가 있네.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어때? 제 말이 맞았죠? 예. 난리가 났습니다. 와, 정말 라이브로 이렇게 가까이에서 조그만 방 안에서 같이 할 수 있다는 이런 행운을 얻은 것 같습니다.
만 다가가고 싶어. 네 모습만 보면 그만인걸.
한 걸음만 다가가고 싶어. 네 머릿결 느껴보고 싶어. 이대로. 다가가고 싶어. 네 모습만 보면 그만인걸. 한 걸음만 다가가고 싶어. 네 머릿결 느껴보고 싶어.
그때로 돌아갔으면 외갈매기 품에 안겨서 드넓은 바다 수평선 넘어 아득한 저 멀리 그 누군가에게 안겨봤으면.
어때? 제 말이 맞았죠? 예. 난리가 났습니다. 와, 정말 라이브로 이렇게 가까이에서 조그만 방 안에서 같이 할 수 있다는 이런 행운을 얻은 것 같습니다.
한 걸음만 다가가고 싶어. 네 모습만 보면 그만인걸. 한 걸음만 다가가고 싶어. 네 머릿결 느껴보고 싶어.
우연히 예, 이렇게 야씨 패밀리에 와가지고 김도연 선생님 모시고 이런 분위기가 정말, 네, 정말 저는 예, 일생에 처음입니다.
네. 너무 좋죠. 네.
이런 분위기에 접한 게 너무 떨리고 그리고 <laughs> 정말 이 분위기를 이끌어 가시는 선생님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어서 예, 오늘 이 마음 쉼터에 와서 정말로 제 마음이 쉬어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아.
돌아갔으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둘리고 있을 테요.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나는 비로소 봄을 여인 서름에 잠길 테요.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시들어버리고는 천지의 모란은 자취도 없어지고 뻗쳐오르던 내 보람 서운케 무너졌는 모란이 지고 말면 그뿐 내 한 해는 다 가고 말아. 360날 한양 섭섭해 우옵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난 기둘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찬란한 슬픔의 봄을.
한 걸음만 다가가고 싶어. 네 모습만 보면 그만인걸. 한 걸음만 다가가고 싶어.
와, 진짜 개봉박두네. 빠바바바. 예.
네 머릿결 느껴보고 싶어.
야씨 패밀리 오셔서 공연을 하시는데 아까 우리 김도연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 삶 속에서 선을 그으면 안 된다 그러셨어요. 근데 우리가 삶을 잘 살아낸다는 것은 어떻게 하면 잘 살아내는 것인가? 일을 많이 해야 되는가? 아니 먹을 것을 많이 먹어야 되는가? 그건 아니죠. 그 일과 그 먹을 것 속에 노래가 흘러가야 된다는 것. 노래가 없는 삶은 너무 삭막해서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노래는 시고 시는 노래고 우리 삶입니다. 오늘 우리 야씨 패밀리의 우리 김도연 선생님 기타 연주를 제가 맨 처음에 들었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세계 어느 곳에 내다 놔도 손색이 없는 그런 선율이고 그런 이 야씨 패밀리 세 분이서 그렇게 정말 무한 양파처럼 똘똘 뭉쳐서 삶 속에 그 서정을 건져내고 삶 속에 그 하모니를 이루면서 사시는 것이 선을 긋지 말자는 말씀과 너무나 닮아 있어요. 그래서 정말 오늘 첫 번째 공연 너무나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첫 줄이 아름다운 시를 쓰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처음 야니 김도연 친구를 만났던 때를 생각합니다. 지금은 야씨 패밀리와 시인과 주방장 그리고 농부가 함께 용기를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문학이 시를 쓰고 시가 노래를 부르는 이 시간이 계속되어 가기를 바랍니다. 야니 김도연 친구에게 화이팅! 시인과 주방장 화이팅입니다. 어때? 제 말이 맞았죠? 예. 난리가 났습니다. 와, 정말 라이브로 이렇게 가까이에서 조그만 방 안에서 같이 할 수 있다는 이런 행운을 얻은 것 같습니다.